하고 싶은 파트 다 얘기해볼까요?
네.
근데 우리 이기기 위한 전략을 짜야 하니까.
맞아요. 좋아요.
방금 스친의 보통 아니라고 여기를 수빈이가 했으면 좋겠어.
방금 스친의 보통 아니라고?
너무 잘 어울려.
여기 영채 어때요? 영채
좋아.
전 좋아요.
수빈 이렇게.
하고 싶은 파트도 하고 싶은 파트인데 어쨌든 이겨야 붙을 수 있는 거니까 최대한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짰던 것 같아요, 파트를 나눌 때.
우리 속전속결인데?
아, 파트로 지금 대결하고 있는 거야.
그러네.
그럴 때가 아닌데.
Ever glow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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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 북을 울려, 북을 울려, 북을 울려, 북을 울려라. 판,
올라운더 친구들이 많이 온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면 동선은 끝인데.
빠르게 끝냈어.
깔끔. 끝났네, 대형.
저희는 그냥
너무 행한데 지금.
아직 아니
아니야.
여기만 한 번 더 해볼까요? 여기만 너무 복잡해서. I'm stealing 맘을 훔쳐 you are 쿵 착 착. 네, 이렇게.
이번 무대는 진짜 후회 없이 하고.